네, 안녕하세요. camera vava입니다. 오늘 소개할 영상은 아이폰 기본 어플을 이용해서 사진을 정말 손쉽게 이용할 수 있는 꿀팁이에요. 누구나 쉽게 이용을 할 수가 있어요. 어렵지 않게. 그 아이폰 어플 들어가면, 아이폰 가면은 기본 사진 어플 있잖아요. 요건 저희 블로그인데 그냥 가만히 있기가 좀 뻘쭘해서. 네. 근데 그 기본 어플 이용하는 건데 제가 아이폰 한 십 년 정도 사용했는데 그동안 뭐 그 일정 관리 어플, 뭐 공, 그 메모 어플, 뭐 사진 어플 이런 거 있는데 그런 거 유료로 많이 결제를 해봤는데 결론적으로 제일 좋은 거는 그냥 기본 어플이 저는 가장 좋더라고요. 그래서 지금은 더 이상 뭐 그런 유료 어플은 유료 어플이 매일 유혹하잖아요. 근데 거기 흔들리지 않고 그냥 유, 유료 말고 기본을 잘 쓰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사진 어플 가시면은 내가 이제 편집할 사진을 클릭을 해요. 그런 다음에 이 사진 같은 경우에는 보시면 여기 제 아들인데 모자 아래가 좀 많이 어둡죠? 이러면은 사실 사진이 좀 별로 안 이쁘죠? 그래서 이걸 어떻게 하냐면 여기 편집이라고 있어요. 편집을 눌러주시고, 눌러주시고 이걸 눌러요. 요걸 생기죠? 네, 요거 생기죠? 여기서 빛을 눌러요. 그래서 보통 이제 노출이나 밝기 이런 걸로 하시는데 노출하면은 전체적으로 다 날아가요. 얼굴은 좀 밝아졌는데 다 날아가죠? 그래서 요걸 하지 마시고 그림자를 하세요. 그림자를 하시면 밝아졌죠? 네, 적당히 밝아졌을 때 멈추시면 됩니다. 그리고 원본이랑 비교해 보시면은 네, 요것만 하시면은 그런 사진이 괜찮고요. 그리고 두 번째로는 여긴 제 사무실인데 사진에 약간 좀 노란기가 들, 노란기 느낌 나시죠? 노란 느낌. 그래서 이 노란 거를 빼려고 그래요. 요거는 포토샵 같은 데는 화이트 밸런스라고 거기서 조절을 하는 건데 그걸 빼는데 어떻게 빼냐면은 편집을 누르시고 색상을 눌러서 색감을 네, 눌러보세요. 그런 다음에 여기가 마이너스, 여기가 플러스라고 보시면 되는데 마이너스 쪽으로 가시다 보면은 누런기가 좀 빠졌죠? 누런기가 빠지니까 사진이 좀 더 고급스럽고 세련돼 보이죠? 네, 이렇게 조금만 빼주시면 돼요. 너무 마이너스 쪽으로 가시면은 좀 사진이 보기 싫고 적당히 이렇게 이렇게 하시면서 괜찮을 때 딱 멈춰주시면 돼요. 일로 가시면 완전 누래지죠? 이런 사진 좋아하시는 분들도 있는데 요거는 조금 화이트 밸런스가 안 맞은 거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이렇게 되면은 이제 화이트 밸런스가 어느 정도 맞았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물론 포토샵이나 그런 프로그램에서는 좀 더 정밀하게 맞춰줄 수 있는데 그냥 간단하게 맞추시기엔 뭐 이 정도만 해도 뭐 충분히 마-, 충분할 것 같아서 네, 저는 요걸로 간단한 건 많이 씁니다. 네, 어떻게 유용하셨나요? 그러면은 구독도 눌러주시고 좋아요도 눌러주시고 감사합니다.